A little place close to Auckland, nestled on the banks of a beautiful river, the Riverhead. It is known to be New Zealand's oldest riverside tavern and holds New Zealand's second oldest liquor license. It's not only a tavern, it's even more. Welcome to the landing. In this beautiful
아, 그래서 혼자 오시는 거라고? 아, 나는 여기서 내려놓고서
아니 근데 여기 한 십 년 전쯤에 온 것 같은데 이렇게 멀었나?
차로 주차한 줄 알았지.
이렇게 싶은 생각이 드네. 그때는 그냥 우연히 날아다녔어.
안녕하십니까. 안녕하십니까.
어,
아, 그 멋진 여기서 만났지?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안 오셨다는데?
안 왔지. 못 왔지. 축구 갔다니까. 아, 축구 클럽이 약속이 있었대요.
잘했어요. 올해 이천이십이 년 악착같이 한 오십 불 더 벌고 가는 거예요.
왜?
안 쓰면 오십 불 버는 거지.
안 쓰면, 누가 안 쓰면?
오늘 한 사람 안 왔으니까.
우리도 오십 불 더 먹으면 되지.
아, 그런가? 그 생각을 못했네. 오십 불 더 생각 못하고 오십 불 벌 나갈 거만 생각했네.
여기 한 이십 년 전에 온 것 같아, 한 번. 그래요? 네.
나는 처음이야.
여기 좋아.
오늘 어떤 분위기로
이거 그래요. 왔어요. 감사합니다.
분위기.
오늘 처음이에요?
Thank you very much.
지켜보고 해요.
이 집에, 이 집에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.
야, 그림은 좀 많아.
어,
사진이.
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려드립니다.
내 거가 제일 있어. 우아, 우아, 우아해.
음, 우와.
맛있어.
이거 뭐지? 나도 궁금한 건 많아.
그거가 갈비살이잖아. 나 그거 가지고 갈비는 조금 이제 얇게 나고.
No swimming, no fishing. 전부 다 no만 있어, yes가 없어. <laughs> 뭐, no, no.
What time? What time you? Nine thirty. 아, okay, thank you. Miss husband outside the the travel. Okay, thank you so much.
안 받아줘요, 그래서 잘? 코로나 때문, 코로나 이후에, 그, 그 이후에 그렇게 변했나?
코로나 때문에 안 받아. 아니, 그 전부터 바뀐 거예요.
원래 원래 사, 일 년 한 달 받아주는데?
얘네들 연수
어.
연수 받고 난 다음에 받아주는 거예요. 근데 아마 이제 자세히
몇, 몇 살인데?
ESOL을 먼저 그러면 영어를 어느 정도 해야만 받아준다는 건가?
몇 살인데? 지금 인터
다섯 살.
다섯 살?
인터
차이가
에이, 유치원 보내야지.
처음 보는데.
인터 다니는 애들 있잖아요.
이월 달에 오면은 한 사 주 정도는 arrange 할 수 있지 않을까?
뭐가 알아봐요.
이지
Thank you. 아유, 잘 먹었습니다. 얼마야? 잠깐, 잠깐.